2월이 성큼 다가서고 있죠? 여기저기서 벌써 봄 기운입니다. 여러분 마음에도 봄이 꽃피우고 있나요? 와이뉴스 외전 책 읽어주는 여자 나디아입니다. 연암서가가 펴낸 피터 싱어의 동물의 방을 보고 있죠? 이 책은 김성한 선생님 옮김이에요. 오늘은 제2장 연구를 위한 도구에서 독극물을 이용한 동물 실험을 보도록 할게요. 또 한 가지 주요 실험 분야에서는 매년 수백만의 동물들을 독극물로 중독시킨다. 그런데 이 또한 하찮은 이유로 행해지는 경우가 많다. 1988년 영국에서는 의약품 및 기타 재료들을 시험하기 위해 동물을 대상으로 58만 8,997건의 과학적 실험이 시행되었다. 이 중 28만 1,358건은 의료 제품이나 수의 제품 실험과 관계가 없는 것들이었다. 미국에서는 정확한 통계 자료가 없지만 만약 영국에서와 그 비율이 비슷하다면 실험에 쓰이는 동물들의 숫자는 적어도 300만 마리는 된다. 실제로는 이러한 수치의 2배 또는 3배가 될 수도 있다. 왜냐하면 미국에서는 이 분야에서의 연구와 개발이 대규모로 이루어지고 있으며 식품의약청이 신제품을 시판하기 전에 막대한 빈도의 실험을 행할 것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이다. 물론 생명을 구하기 위해 사용되는 약품을 동물에게 실험해 보는 것이 필요할 수도 있다. 하지만 동일한 종류의 실험이 화장품, 식용색소, 바닥 광택제와 같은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 이루어지고 있다. 새로운 종류의 립스틱 또는 바닥 광택제를 시장에 내다 팔기 위해 수많은 동물들이 고통을 받아야 할 이유는 무엇인가? 이러한 제품은 이미 지나칠 정도로 많지 않은가? 그런 제품을 개발해서 이익을 얻는 것은 회사 외에 누가 있겠는가? 실제로 실험이 의약품을 만들어내기 위해 이루어지는 경우마저도 그것이 우리의 건강을 개선하는 데 기여하는 경우는 별로 많지 않다. 영국 보건사회보장성 소속의 과학자들은 1971년과 1981년 사이에 영국 시장에서 거래된 약품을 점검해 보았다. 그들에 따르면 새로운 약품은 풍부한 서구 사회에서 흔히 그리고 만성적으로 나타나는 질병 치료의 영역에 이미 과도할 정도로 도입된 바 있다. 이렇게 보았을 때 대체로 기술 혁신은 치료적 필요보다는 상업적 수익을 지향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이들 신제품을 개발하는 데 어떤 절차가 포함되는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표준적인 실험 방법에 대해 알아둘 필요가 있다. 어떤 화학물질이 어느 정도 유해한가를 확인하기 위해 급성 구강 독성 실험이 시행된다. 1920년대에 개발된 이와 같은 실험에서는 동물들에게 물질을 강제로 먹이는데 이러한 물질에는 립스틱과 종이 등 먹을 수 없는 제품들이 포함되어 있다. 이러한 물질이 사료에 약간이라도 섞여 있을 경우 흔히 동물들은 이를 먹지 않으려 한다. 때문에 실험자들은 동물들에게 입을 통해 또는 목구멍까지 튜브를 주입해서 강제로 사료를 먹인다. 표준적 실험은 대개 14일 동안 계속되지만 어떤 것은 6개월에 이르는 경우도 있다. 그때까지 살아있을 경우 동물들은 그 기간 동안 구토, 설사, 마비, 뇌출혈 등과 같은 전형적인 중독 증세를 나타내기 일쑤다. 가장 널리 알려진 급성 독성 실험은 LD50이라고 하는 것이다. LD50은 50%의 치사량을 약어로 쓴 것이다. 즉 연구 대상이 되는 동물의 절반이 죽게 되는 물질량을 일컫는 것이다. 실험자들은 그 용량이 어느 정도인지를 파악하기 위해 표본 집단의 동물들을 중독시킨다. 대체로 반은 죽고 나머지 반은 살아남은 시점에 이르러서는 실험 대상이 된 모든 동물들의 건강이 매우 나빠져 있으며 격심한 고통을 겪는다. 비교적 무해한 물질의 경우마저도 동물들의 반을 죽게 하는 농도를 발견하는 것은 좋은 방법으로 간주된다. 그 결과 동물들은 대량의 물질을 강제로 먹게 된다. 그들은 단지 많은 분량 또는 고농도의 물질을 먹게 됨으로써 죽게 되는 것이다. 이는 인간이 그 제품을 사용할 것인지의 여부와는 아무 상관이 없다. 이러한 실험은 동물의 50%를 중독사시키는 당해 물질의 양이 얼마만큼인가를 측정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는데 죽어가는 동물은 정확하지 못한 결과가 산출되리라는 우려 때문에 반복적으로 실험 대상이 되며 이로 인해 죽음을 통해 신속하게 편안함을 얻을 수 없게 된다. 미국 의회 기술평가국은 매년 수백만의 동물들이 미국 내에서 독성 실험에 사용되고 있다고 추산했다. 그나마 LD50 실험만을 따로 떼어 견적을 내본 수치는 아직 없다. 화장품 및 기타 물질들이 동물들의 눈에 투입되어 실험되고 있다. 드레이즈식 눈 자극 실험은 1940년대 최초로 사용되었다. 당시 미국 식품의약청에서 근무하고 있던 드레이즈는 어떤 물질이 토끼의 눈에 들어갔을 때 어떻게 자극을 주는가를 평가할 척도를 개발해냈다.
대개 토끼들은 머리만을 내민 채 몸을 움직이지 못하도록 만들어 놓은 장치에 놓여진다. 이러한 장치는 동물들이 눈을 긁거나 부비는 것을 막아준다. 그리고 나선 실험 물질, 표백제, 샴푸 또는 잉크 등과 같은 물질을 개별 토끼 한쪽 눈에 투여한다. 이때 아래 눈꺼풀을 당겨서 컵처럼 생긴 움푹 파인 조그만 곳에 물질을 집어넣는 방법이 사용되며 그리고는 눈이 감겨진다. 때로는 이러한 방법이 반복해서 시행된다. 실험자는 토끼를 매일 관찰하며 이때 눈에 종기, 궤양, 감염, 출혈 등이 나타났는지를 조사한다. 연구는 3주에 이르기까지 지속될 수 있다. 한 대규모 화학회사의 연구원은 마지막 단계에서 나타나는 반응을 다음과 같이 서술하고 있다. 각막 또는 내부 구조에 심각한 상처를 입게 됨으로써 완전히 시력을 상실한다. 토끼는 눈을 급히 깜빡거리면서 비명을 지르거나 눈을 비벼대고 날뛰면서 도망가려 한다. 물론 몸을 움직이지 못하도록 만들어 놓은 장치에 속박되어 있을 경우 토끼는 눈을 비벼댈 수도 도망갈 수도 없다. 어떤 물질은 토끼의 눈에 매우 심각한 손상을 일으키는데 토끼는 눈을 구성하는 모든 부분, 홍채, 동공, 각막이 한꺼번에 감염된 것처럼 보이기 시작한다. 모든 부분을 잃게 된다. 실험자들은 반드시 마취제를 사용해야 할 의무가 없다. 하지만 그들은 실험이 방해받지 않는 범위 내에서 처음 토끼의 눈에 물질을 집어넣을 때 소량의 국소 마취제를 사용하기도 한다. 하지만 이것도 2주 동안 오븐 세제를 눈에 넣음으로써 야기되는 고통을 누그러뜨릴 수는 없다. 미국 농무부의 통계 자료를 살펴보면 1983년 독성 시험 실험실에서 사용한 토끼의 수는 55,785마리이며 화학회사는 연구소에 비해 23,034마리를 더 사용했다. 비록 자료는 없지만 토끼들의 상당수가 드레이즈 실험에 사용되었다고 추정해 볼 수 있다. 동물들은 여러 재료에 들어있는 독성을 파악하기 위한 실험에도 사용된다. 이들은 흡입제 연구 과정에서 밀실에 끌려 들어가 분무, 가스, 수증기를 흡입하게 된다. 피부 독성 연구에서는 토끼들의 털을 제거하여 실험 재료가 피부에 직접 닿게 한다. 동물들을 움직이지 못하게 하여 염증이 생긴 몸을 긁을 수 없도록 한다. 피부는 피가 나거나 수포가 생기며 벗겨지기도 한다. 액침, 어떤 액체에 실험기구 따위를 담그는 일. 이 실험에서는 희석시킨 용액을 넣은 재료통에 동물들을 집어넣는데 실험 동물은 간혹 어떤 실험 결과가 얻어지기도 전에 익사하기도 한다. 주사 실험에서는 실험 재료를 동물의 피부, 근육 또는 장기에 직접 주사한다. 상기 내용들은 표준적인 절차에 해당한다. 다음은 그러한 실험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행해지고 있는지에 대한 두 가지 사례다.
영국의 헌팅던 연구소는 거대 기업 ICI와 공동으로 제초제 패러콰트로 40마리의 원숭이를 중독시키는 실험을 했다. 원숭이들은 몹시 앓고 토하고 호흡이 곤란하게 되었으며 저체온으로 고통을 받았다. 그들은 며칠에 걸쳐서 서서히 죽어갔다. 패러콰트 중독이 인간에게 느리고 고통스러운 죽음에 이르게 한다는 것은 이미 잘 알려진 사실이었다. 이 장의 첫머리에서 우리는 동물을 대상으로 행해지는 군사실험을 살펴봤다. 다음은 LD50 실험이 포함된 군사실험의 한 예이다. 미국 전염병 의료연구소는 TE로 쥐를 중독시켰다. 국무성에 따르면 이 독극물은 심한 출혈 및 수포와 구토 같은 괴이하고 무시무시한 증상을 일으키는 효과적인 테러 무기가 될 수 있는 장점을 갖추고 있다. 이를 통해 사람과 동물은 섬뜩한 모습으로 죽게 된다. TE는 근육 내로, 혈관 내로, 피하로, 복강 내로, 즉 근육 조직과 혈관 안으로, 피부 밑으로, 복강 내로 주사되고 코와 입을 통해 피부 위로 투약됐다. 8가지 실험은 모두 LD50에 이르는 수치를 결정하기 위한 것이었다. 쥐들은 보통 TE에 노출된 지 8에서 9시간이 지나고 난 후부터 죽기 시작했으며 피부에 약을 바른 쥐는 죽을 때까지 평균 6일이 걸렸다. 죽기 전 동물들은 걷거나 먹지 못했고 피부와 장이 썩어 들어갔으며 불안, 설사 등의 증세가 나타났다. 실험자들은 이 실험을 이전에 발표된 TE의 아급성, 만성 노출 연구에 견줄 수 있다고 보고하고 있다. 이 사례가 보여주는 것처럼 오직 인간의 소비를 위해 생산되는 제품만이 실험 대상이 되는 것은 아니다. 화학전 약품, 살충제, 모든 종류의 산업용, 가정용 제품들을 동물에게 먹이고 그들의 눈에 투여한다. 상업 제품의 임상 독성학이라는 참고 문헌은 수많은 상업 제품이 얼마만큼 독성을 갖는가에 대한 자료를 제공하고 있는데, 여기서의 자료는 대부분 동물 실험을 통해 확인이 이루어진 것이다. 관련 제품에는 살충제, 부동액, 브레이크액, 표백제, 크리스마스 트리용 스프레이, 교회 초, 오븐 세제, 탈취제, 피부 청정제, 목욕용 발포제, 탈모제, 눈 메이크업, 소화기, 잉크, 선텐 오일, 손톱 광택제, 마스카라, 헤어스프레이, 페인트, 지퍼 윤활제 등이 포함된다. 많은 과학자들과 의사들은 이와 같은 방식의 실험을 비판해왔다. 그들은 실험 결과를 인간에게 적용할 수 없음을 지적했다. 캘리포니아 롱비치의 의사인 크리스토퍼 스미스 박사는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다. 이러한 실험 결과는 독성이 있을 가능성을 예측하거나 인간에게 노출되었을 때의 치료법의 지침으로 사용될 수 없다. 나는 협회가 인증한 응급 처방 의사로 사고에 의한 중독과 독극물에 노출되었을 때의 처방에 대한 17년이 넘는 임상 경험이 있다. 그런데 나는 드레이즈 실험 자료를 참고하여 눈의 상처에 대한 처방을 내리는 응급 처방 의사를 본 적이 없다. 나 또한 사고에 의한 중독을 치료하는데 동물 실험 결과를 사용한 적이 없다. 응급 처방 의사는 증상 보고서, 임상실험, 인간을 대상으로 한 임상실험에서 얻은 실험 자료를 통해 최적의 환자 치료 지침을 구한다. 동물학자들은 오래전부터 한 종에서 확인되는 사실로부터 다른 종에 대한 사실을 추정하는 것을 매우 위험한 모험이라고 생각해왔다. 인간에게 예기치 못한 해악을 주었던 가장 악명 높은 의약품은 탈리도마이드이다. 이는 시판되기 전에 동물들을 대상으로 무수한 실험을 해보았던 약품이다. 인간에게 기형을 일으킬 수 있다는 의심을 받은 후에도 탈리도마이드는 연구실 실험에서 임신한 개, 고양이, 쥐, 원숭이, 햄스터, 닭에게 기형을 초래하지 않았다. 오직 실험 대상이 된 특정 혈통의 토끼에서만 기형이 나타났다. 더욱 최근의 예를 들자면 오프렌은 시판되기 전에 일상적인 동물 실험을 모두 통과했으며 제약계에서 잘 알려진 인물인 엘리 릴리라는 사람이 관절염에 대한 새로운 특효약으로 널리 권장했던 약품이었다. 하지만 오프렌은 영국에서 61명이 사망하고 3,500건의 부작용이 보고된 후 사용이 중지됐다. 뉴 사이언티스트지에 수록된 한 보고서는 실제 사상자 수는 그보다 훨씬 많았을 것이라고 추정했다. 동물 실험 직후에는 안전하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나중에는 유해 판정을 받은 또 다른 약품으로는 프렉토콜이라는 심장병 치료제를 들 수 있다. 이는 눈을 멀게 하는 부작용이 있었다. 한편 복용한 일부 사람들에게 발작과 혼수 상태가 나타나는 지프프롤이라는 기침 억제제도 있다. 동물 실험은 인간을 위험에 노출시키는 데서 한 걸음 나아가 이로 인해 동물에게는 위험하지만 인간에게는 위험하지 않은 유익한 제품 개발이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다. 인슐린은 새끼 토끼와 쥐에게 기형을 일으킬 수 있지만 인간에게는 그렇지 않다. 인간에게는 평온을 가져오는 몰핀이 쥐에게는 극도의 흥분을 일으킨다. 또 다른 동물학자가 말한 바와 같이 만약 페니실린이 유독성이 모르모트를 통해 판단되었다면 결코 페니실린은 인간에게 유용하게 쓰이는 일이 없었을 것이다. 읽어드린 부분 중에서 사진이 있는데요. 이거는 저작권도 그렇고 그 토끼의 눈에 실험 물질을 투입하고 나서 토끼의 눈을 관찰한 그런 사진들이 있습니다. 보기가 조금 힘드네요. 그 다음에는요, 쥐가 있는데요. 이거는 LD50이죠. 실험이 행해지고 있는 쥐입니다. 실험자가 한 손으로 쥐를 잡고 한 손으로는 주사기 같은 걸로 코인지 눈인지 정확하지가 않은데요. 거기에 그 실험 물질을 넣고 있습니다. 사진 설명은 이렇습니다. 이 쥐는 LD50 실험이 행해지고 있는 무리에 속해 있는 쥐다. 쥐에게는 무리의 50%가 중독사하게 될 때까지 식용색소나 합성향료 등의 실험물질이 강제로 투입될 것이다. 와이뉴스 외전 오늘의 희망 메시지는요. 설레면 이기고 긴장하면 진다입니다. 이 말은요, 개그맨 김준호 씨가 어떤 라디오 방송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너무 좋지 않나요? 설레면 이기고 긴장하면 진다. 이기려면 설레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이게 어려울까요? 와이뉴스 외전 책 읽어주는 여자 78번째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79번째 시간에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아주 특별합니다.